대중문화와 고급문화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대중이라는 개념이랑 고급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각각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게 이제 현대에 와서 어떤 식으로 뒤얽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만화콘텐츠스쿨 양혜림이라고 합니다. 음, 웹툰 스토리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제 처음 말씀을 드릴 부분은 누가 대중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대중을 먼저 말씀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 고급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날의 문화에 대한 강의이기 때문에 오늘날의 문화에서 이 대중문화와 고급 문화가 어떻게 합쳐지는지, 그리고 어떤 형태로 서로 교류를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작은 대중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대중문화라는 말은 사실은 우리말에서 유래되지 않았죠. 대중문화는 매스컬처라는 영어 단어에서 왔는데요. 사실은 매스컬처 말고도 대중문화를 가리키는 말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대중적인 문화, 그러니까 popular culture, 대중들이 좋아하는 당대의 사람들이 호감을 가지고 드넓게 향유하는 문화라는 뜻도 같이 있을 건데, 우리말로 옮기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다 대중문화로 번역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중에 어느 쪽을 우리는 대중문화로 보고 이 논의를 진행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밝히고 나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대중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대중이라는 개념부터 시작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대중이라는 개념이 시대에 따라서 많이 변화를 해왔고, 특히나 대중문화라는 말은 한국어로는 똑같이 대중문화지만 어, 매스컬처라는 의미와 popular culture라는 의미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대로 오면서 popular culture가 자리 잡게 된 과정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고급 문화일 텐데요. 고급 문화라는 말 자체가 높고 낮음을 전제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체 뭐가 높아서 고급 문화인가 라는 부분을 조금 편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이 높고 낮음이 디지털 매체의 변화, 기술의 발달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조금 요즘의 예시를 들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대중이란 말을 네이버 사전에서 간단히 찾아보았습니다. 네이버 사전 중에서 이제 표준국어 대사전의 정의에 의하면 첫 번째 정의는 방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의 무리라는 말로 정의가 됩니다. 두 번째 부분이 이제 흥미로운데요. 대량 생산, 대량 소비를 특징으로 하는 현대사회를 구성하는 대다수의 사람.
엘리트와 상대되는 개념으로 수동적, 감정적, 비합리적인 특성을 가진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사전에 나와 있는 정의인데요. 이 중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일 번과 이 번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대중문화를 매스컬처로 본다면 우리는 이 번의 정의를 따라야 할 것이고요. popular culture다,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다라는 면의 정의만 가지고 간다면 일 번으로 봐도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매스컬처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 맥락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족이나 부르주아가 아니라 자신의 토지를 갖지 못하고 어, 주어진 토지를 경작하면서 땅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산업화가 일어나면서 그런 방식의 삶의 방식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방식들이 생겨나게 되면서 자신이 매여 있던 땅을 떠나서 새로운 일자리와 삶을 찾아서 도시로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죠. 그게 이제 새로운 노동계층의 탄생이고요. 이 사람들은 다양한 형태의 노동을 했을 겁니다. 도시가 생기면서 새로 형성된 일자리들이니만큼 우리가 지금 상상할 수 있는 여러 형태의 일자리들이 있었을 텐데 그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한 덩어리, 매스라는 말은 원래는 사람을 대상으로 쓰는 표현이 아니었죠. 예, 덩어리입니다. 덩어리로 표현을 하게 되면서 매스 커뮤니케이션이나 매스미디어의 맥락에서 쓰이는 어, 한 덩어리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나와 있듯이 개별적, 개별성이나 주체성이 없고 합리성이 결여된 집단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예시로 들었던 매스컬처나 매스미디어 이런 대중문화, 매스라는 개념에서 쓸 때의 대중문화는 대중매체와 매우 긴밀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라디오도 대중화가 되고 영화산업도 발전을 하고 헐리우드가 이제 영화산업의 본거지로 자리를 잡게 되고 천구백사십 년대에 오면서는 티비도 확산이 되죠. 영화라는 것은 이전의 예술작품들과는 약간 다른 측면이 있었는데요. 뭐냐 하면 원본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은 원본이 없나라고 생각하면 당시에는 필름이라는 게 있기는 했죠. 예, 필름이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영화에 있어서 가치가 있는 것이 필름이고 우리가 상영하는 형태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인가라고 하면 오히려 정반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영관에서 사람들이 보는 스크린에 비춰지는 그림자가 오히려 진짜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짜, 원본, 사본 이런 것을 구분하는 것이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데에 발터 베냐민이 주목을 했고요. 이런 복제되지 않는 원화, 옛날 예를 들자면 미술관에 걸려있는 모나리자와 같은 작품은 그 자체로 어떤 아우라가 있습니다.
어, 이걸 아무리 정밀하게 복사를 해서 우리 집에 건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절대로 원본이 될 수 없는 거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재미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은 복제된 것을 전통의 영역에서 떼어내서 대량으로 현재에 출현시킨다는 부분입니다. 이게 영화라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여기에 한마디를 덧붙이고 있는 게 대중은 대상을 자신에게 보다 더 가까이 끌어오고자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다음으로는 거의 비슷한 시기, 사실은 그것 발터 베냐민의 논의가 있고 조금 더 이제 지나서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논의를 아주 조금만 다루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거는 대중이 낳은 문화라기보다는 대중에게 팔기 위해서 만들어낸 상품이라는 입장인 거거든요. 그래서 문화산업이라는 것은 결국 문화를 상품화해서 판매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서 최대한 많이 팔겠다라는 산업적인 니즈이기 때문에 이걸 문화라고 부를 수 있나? 게다가 문화 앞에 대중이라는 말을 붙일 수 있나? 라는 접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중은 사실은 현실을 바꿀 힘이 충분히 있는 존재인데요. 티비로 대표되는 대중 매체를 멍하니 보다 보면 문화산업의 책동에 의해서 주체적인 판단력을 상실하게 된다. 따라서 자체적인 문화를 생산해낼 능력도 잃고 그냥 위에서 내려주는 똑같은 동질화된 대량 생산품의 소비만으로 만족하게 될 것이다 라는 문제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레이먼드 윌리엄스로 대표되는 영국의 문화주의자들의 주장을 조금 다루려고 합니다. 대중은 본인의 선택으로 삶을 일궈나가는 존재다라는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중문화는 대중의 삶을 드러내는 의미 있는 연구 대상이지 어떤 특정 산업의 대중이 휘말려서 예, 수동적으로 소비만 하는 주체는 아니다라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즉 살, 문화의 일상성에 집중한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때 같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popular culture가 될 텐데요. Mass culture가 매스의 개념이 자리 잡은 산업화 이후, 대량 복제 시대 이후에 한정되는 개념이라고 한다면 popular culture는 동시대인 다수가 향유한다는 굉장히 긍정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Popular라는 형용사가 그렇듯이 인기 있는 문화겠죠. 그렇기 때문에 mass culture랑 popular culture는 서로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문화주의자들이 저런 주장을 하고 그 이후 현대까지 와도 대중문화는 이제 mass culture라고 불리기보다는 popular culture, pop culture라는 말이 더 익숙하실 텐데요. 네, popular culture라는 용어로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 대중문화를 일단 정의를 mass culture가 아니라 popular culture로 하겠다. 즉, 불특정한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향유하는 삶의 방식이라고 정의를 한다면 이것의 대극점에는 무엇이 있을지 생각을 해보게 되죠. 대중이 아닌 건 뭘까요? 많은 사람들, 불특정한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향유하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면 그 반대편에는 아마 특정한 소수의 사람들만이 향유하는 삶의 방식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대중문화의 반대말로 우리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사실은 네이버 사전에서도 이미 아까 잠시 노출이 됐는데 엘리트 문화라는 말이 있죠. 이거는 특정한 소수의 사람들만이 향유하는 삶의 방식에다가 그 소수의 사람들에게 예, 사회적 계층의 우열을 어, 부여합니다. 허버트 겐스라는 문화학자가 대중문화 고급문화라는 이제 우연찮게 저희의 강의 제목과 동일한데요. 예, 이런 책을 냈습니다. 어, 이 논의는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취향 문화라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taste culture라고 되어 있는데 문화에는 취향 차이만이 존재하고 심미적, 심미적 다양성을 인정을 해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겐스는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고급 문화 취향 형성의 기회를 박탈당한 사람들이 결국은 하급 문화의 향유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접근을 할까 하다가 어, 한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급 문화라고 여기는 것들을 여러 가지 가지고 와 봤습니다. 여기에는 이미지들이 아마 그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이런 것들이 아마 고급 문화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공통점이 뭘까요? 일단은 첫 번째 가설입니다. 심미적 우월성이죠. 고급 문화가 훨씬 더 깊고 강력한 심미적 만족감을 제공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가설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가설은 희소성이었는데요. 희소성은 시장 경제의 핵심 개념이죠. 희소성이 가치를 높이기 때문에 고급 문화인 것이 아니라 고급 문화이기 때문에 희소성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 즉 높이, 저희는 지금 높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높이의 원인이 아니라 결과로서 희소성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야-, 생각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사실은 이걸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어려움이죠. 어려운 게 고급 문화가 아닐까? 그러면 이 어려운 높이 올라가야 하는 이 허들을 우리는 뭘로 보통 넘을 수 있을까요? 그걸 이제 취향이라고 여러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취향이면 다 극복이 된다라고 얘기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뭐, 어, 경제적인 상황이 어렵더라도 많이 배우지 못했더라도 고급스러운 취향을 가지면 얼마든지 고급 문화의 향유자가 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할 것 같지만 사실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취향이라는 것이야말로 가장 넘기 힘든 진입장벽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많이 지적되는 것이 이러한 문화의 위계는 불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셰익스피어의 희곡들이 가장 많이 그 예시로 들어진다고 알고 있는데요. 어, 셰익스피어의 희곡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대중문화로 시작을 했죠. 대중문화의 정의를 또 갖고 오자면 많은 대중이 문턱 없이 등, 폭넓게 즐길 수 있는 문화였는데 시간이 축적되면서 이제 여기에 대한 평가가 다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서양 쪽에서는 셰익스피어의 희곡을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원래는 굉장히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연극, 그랬는데 요즘에 셰익스피어의 희곡이 갖는 입지를 생각을 한다면 영문학을 전공하기 위한 학생들이 반드시 익혀가야 되고, 그리고 영문학 전공자 중에서도 셰익스피어를 깊이 연구해야만 그 진정한 의미를 알 수 있다 같은 굉장히 무게를 가진 어떤 주제가 됐거든요. 이게 이제 대중문화가 고급 문화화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이 재미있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음, 공부를 얼마나 했는데 영문학을 전공했니? 셰익스피어의 작품의 진정한 의미를 아니? 지금까지 있었던 여러 가지 해석은 모두 살펴봤니? 라면서 장벽을 올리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진입장벽이 낮아져서 고급 문화가 현재 대중문화의 영역으로 들어온 경우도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즉, 매스미디어의 시대에서 지금은 개인 미디어의 시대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서 진입장벽, 굉장히 높게 쌓여 있었던 진입장벽을 넘는 혹은 넘지 못하더라도 뚫어버리는 지름길이 생성이 되지 않았나? 그리고 그 수단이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 디지털 literacy가 아닐까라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디지털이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 생활 그 자체죠. 디지털을 빼고는 거의 생활을 논할 수가 없는 시대가 됐는데요. 이걸 잘 활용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리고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활이 달라지고 디지털 literacy의 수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논하는 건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인터넷도 이제 읽기 전용, 네, 들어가서 그냥 간단히 검색하는 정도였다가 나중에는 직접 대중이 창작을 하고 콘텐츠의 생산자로 등장할 수 있는 쌍방향 소통의 웹 이 점 영이 나오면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 어떤 지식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찾을 것인가, 디지털 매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는데요. 이게 중요한 건 오늘날 대중이 문화자본과 학력자본을 획득하는 지름길로 디지털 literacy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누구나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참고, 창고 삼아서 평론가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제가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개념 중에 하나는 파다라는 개념입니다. 이제 뭐를 파느냐라는 얘기를 해야겠는데요. 이것의 유의어로는 이제 덕질하다 같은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게 예를 들어서 어떤 작가의 작품이라면 그 작가의 이전 작품, 요즘 동향, 하다못해 에스엔에스에 오늘 먹었다고 이제 써서 올린 메뉴 이런 것까지 다 찾아보고요. 이 작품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다른 팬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도 다 찾아보고, 그러다가 그것에 관련된 이 차 창작물까지 본인이 만들어내는 수준을 우리는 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굉장히 좁고 깊이 파는 느낌이에요. 비티에스 예술혁명, 비티에스 아미컬처, 이 두 분의 연구자들은 어, 두 분 다 본인이 아미, 즉 비티에스라는 예, 케이팝 그룹의 팬클럽임을 이제 인정하신 분들인데요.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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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서 뚫고 나오면 예, 저런 형태가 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고요. 학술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요. 고급 문화라 함은 이제 상아탑이라는 말처럼 쌓여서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과 노력과 많은 자본을 들여서 쌓여서 축적되어서 단단하게 굳어진 것이 고급 문화였는데 요즘에는 그것 이상으로 끌어올라서 넘쳐 흐르는 것이 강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논란을 빚고, 네, 그래서 버즈가 늘어나면 그것 자체가 하나의 권력을 형성하기 때문에 팔로워의 수, 뭐 좋아요의 수 이런 게 권력이다, 뭐 이런 얘기를 농담처럼 하는데 그거는 조금도 농담이 아니고요. 그냥 정색을 하고 하기에 충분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이 인스타 라이브로 이제 먹방을 찍는다든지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이제 동네 밥집에서 연주를 하는 영상 뭐 이런 게 올라오는 것도 사실은 같은 맥락일 겁니다. 영향력이 힘인 시대고요. 그 힘은 이제 소위 힙하고 핫한 것이 아니면 얻어질 수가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의 대중은 수용자가 아니라 사용자이기 때문에 단순히 어떤 것을 찾아서 보는 것에 멈추지 않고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새로운 콘텐츠를 생산해냅니다. 어, 나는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셔도 이미 늦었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좋아요를 누르셨고요. 보셔서 클릭수, 조회수를 높이셨거든요. 그걸로 이미 버즈를 발생시켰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어떤 종류의 어, 생산자로서 기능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족이라는 표현을 조금 써봤는데요. 같은 방식으로 세상을 보고 같은 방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디딘 땅을 깊숙이 파내려가는데 이 파내려가면서 다른 사람들은 생각할 수 없는 깊이에 다다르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는 역사상 가장 사용자가 능동적이고 창조적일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말처럼 들리지만 뒤집어서 얘기해보면 우리는 누구의 탓도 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생산자가 나빴다, 미디어가 우리를 오도했다라고 말하기에는 우리는 사실은 우리의 손안에 쥐어진 힘이 상당히 크고요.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우리의 문화가 변화되는 현실에 있습니다. 따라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이야기할 것인지에 대해서 본인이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음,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은 어떤 이야기를 보고 듣고 내 입으로 하느냐가 모아지면 그게 곧 우리의 문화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 부르디외의 구별짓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책이지만 두껍고 두 권이라서 만약 너무 부담스러우시다면 부르디외의 논의를 해제한 여러 가지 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